와, 이거 전세계 한 대밖에 없는 브롬톤을 런던에서 어렵게 모셔왔다고 해? 오늘은 브롬톤 팝업 스토어야. 더 네이처 홀딩스에서 영국의 프리미엄 자전거인 브롬톤과 함께 의류를 론칭했지? 그에 맞춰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고 해서 다녀왔어. 1975년부터 시작한 브롬톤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가 있었지. 1층에서는 브롬톤 전통 자전거와 1세대 자전거 마크 1, 브롬톤 무료 시승 이벤트가 열리고 있었어. 6층에서는 브롬톤 런던 의류와 한정판 굿즈 증정 포토월 이벤트, 모든 전시 관람 시 젤라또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더라고. 브롬톤의 굿즈와 의류는 온라인에서만 구매 가능하고, 브롬톤은 도시에 맞춰진 미니벨로 자전거라서 인기가 좋아. 창립자 앤드류 리치가 선보인 것은 그저 작게 접히는 자전거가 아니라 자유로운 삶의 가능성이었다고 해. 더 네이처 홀딩스가 자전거 브랜드를 라이프스타일 의류로 만들어 한국을 테스트 시장 삼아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는 꿈을 꾸고 있어. 50년 역사를 자랑하는 브롬톤을 자전거와 어울리는 의류로 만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 자전거를 타면서 입기 좋은 라인업인 듯해. 브롬톤 브랜드를 입고 브롬톤 자전거를 타면 마치 런던에서 자전거를 타는 느낌이랄까? 런던 가기는 부담스럽지만 서울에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브롬톤 자전거를 먼저 사야겠지? 데님 의류는 하나 갖고 싶은 충동이 들었어. 아, 에코백이랑 모자도 이쁘네? 나 하나 선물해줄 사람 아무도 없나? 아, 생일은 아직 멀었잖아. 이번 달까지 성수에서 팝업 행사 종료되기 전까지 브롬톤 자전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